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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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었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제가 왜 이렇게 오늘 기분이 좋냐고요? 봄도 오고 자연이 살아 숨쉬는 이 관광명소 포천에도 오니까 기분이 막 설레이는데요. 포천에 제가 웬일이냐고요? 바로 여러분께 이 봄향기 가득한 관광명소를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저랑 함께 가보시죠. 자연의 숨결을 간직한 도시 포천. 포천 구석구석에는 봄을 알리는 꽃향기가 가득한데요. 그 중에서도 입구부터 마음을 매혹시키는 이곳. 이곳이 어디냐고요? 아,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허브를 테마로 한 테마파크 허브아일랜드입니다. 수백 종의 허브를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요, 다양한 관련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걸 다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둘러볼 게 많거든요. 지금부터 빨리 보시죠. 허브 아일랜드는 사십삼만여 제곱미터의 평지에 향을 즐기고 보고 또 먹고 자는 다섯 개의 테마 마을로 꾸며져 있습니다. 허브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 연인은 물론 가족들의 나들이 장소로도 인기인데요.
애들 데리고 그 먼 거리도 아니고 와서 애들 산책하고 그냥 같이 걸어다니고 손잡고 뛰어놀고 좋아요.
이런 데 와서 아이랑 같이 또 이런 또 허브향도 맡아 보니까는 저희한테도 좋지만 아이한테도 더 이제 교육적이고 또 이제 더 정서적으로 발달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허브아일랜드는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오픈을 한 곳이고요. 이곳 허브 식물 박물관 같은 경우에는 이천 평에 이백오십, 이백오십여 종의 허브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시면 오감으로 허브를 느낄 수 있고 행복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네, 지금 이곳은요, 허브로 행복해지는 세상 허브 힐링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열 가지의 다양한 체험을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아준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체험인지 함께 가보시죠. 허브 아일랜드 내에 마련된 힐링센터. 저도 직접 체험을 해보기 위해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앞으로의 체험은 가운을 갈아입고서는 해야 된다고 하니까요. 제가 지금 빨리 갈아입고 나올게요. 짠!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안내를 받고 힐링센터 안으로 들어가는 길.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입구부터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았는데요.
여기가 네, <laughs> 여기가 오렌지 방입니다.
오렌지 농장 같아요. 오렌지를 먹는 거 아니냐고요? 이곳에서는 아닙니다. 이제는요, 드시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실 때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너무 좋아요. 오렌지를 이용해 족욕과 차 시음을 하며 몸의 피로를 풀 수 있는데요.
들어가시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음. 이곳에서는 다양한 자연 재료를 이용해 몸 안의 독소와 피로를 풀어주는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게 뜨끈뜨끈한 게 어, 따뜻해요. 뭔가 이렇게 자연에 누워있는 느낌? 뭔가 풀숲에 누워있는 느낌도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편안해 우선. 또 자연에 누워있는 느낌으로 허브 찜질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이 허브 찜질은 근육통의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네, 땀을 쫙 뺐으니까요. 이제는 피부에다가 영양을 공급해주러 가야겠죠? 마사지실로 가볼게요. 허브 테라피를 이용해 몸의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한 뒤 마사지를 받으면 피로가 풀리는 것은 물론 피부 관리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아, 이게 진짜 다른 것보다도 우선 향부터 먼저 머리가 맑아지고, 그리고 또 이제 먼저 이제 몸으로 받으니까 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정말로.
몸과 마음, 건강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자연 친화적으로 건강과 미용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색다른 볼거리와 재미까지 한가득한 허브아일랜드로 친구와 연인, 가족들과 함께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허브향이 한가득 허브아일랜드로 오세요. 오세요!